안녕하세요. 짧게 말해서 라두입니다. 뭐지? 어? 응. 자, 그래. 경험치가 많다. 빨리 지금은 오늘은 일본 하마양을 빨리 물리치러 가자. 뭐지? 뭐지? 간 간다. 우선은 경험치는 많이 아끼도록 하죠. 폭풍으로 쓸 때가 있으니까. 일본 갑니다. 안돼! Let's go! 하마양 내가 물리치겠어. 처음에는 얘가 빨간색이 강해요. 근데 하마양은 <laughs> 하얀색입니다. 빨간색으로 좀 만들어주세요. Basket something. 아유, 이 배틀 고양이. 저 도끼는 언제 봐도 녹슬지 않는다. 레벨업을 많이 해줘야죠. 감히 우리 배틀 고양이를! 그치? 다 죽여, 우리 배틀 고양이. 하마양, 안녕하세요. 요번에 새로 나온 신입사원입니다. 맞지? 살려주세요. 제발 살려주세요. 한 번만 살려주시라요. 징글고양이 출격. 됐지? 됐지? 발사! 자주포! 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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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틀 됐지? 하마양 너무 세. 하마양을 이기기 위한 양코들의 대전.
죽었다! 그렇지. 나이스. 다 죽었어. 너네 대장이 다 죽었기에. 너네 대장이 다 죽었기에 우리는 이제 이길 것이다. 너네 대장이 다 죽었어. 아하. 좋았어. 헤헤헤. 너네는 대장을 먼저 보내는 게 아니었지. 아와. 따라다따. 너네 이제 다 죽었어. 쓸데없는 대포 쏴버리자. 안 돼. 최고급 에도의 상투 획득. 보물 해방. 아이템샵이 해방되었습니다. 친구 초대가 등장하였습니다. 이벤트 스테이지가 해방. 뽑기 해방. 자, 이걸 한번 적어도록 하죠. 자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아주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아니다, 그냥 할란다. 왜 이렇게 많이 줘? 뭐 많이 줄수록 좋은 거지. <gasps> 통조림 150개! 레어 티켓! 이거 완전 업데이트 대규모라고 돌았구먼. <gasps> 매일 통조림 10개. 헐. <gasps> 야, 이게 헐. 한 번에 30분. 이거 미쳤는데? 잠깐만. 뽑아. 아, 그럼 막 레어템 나오는 거 아니야, 여기서? 아, 뭐야, 씨. 이런 된장. 간다! 레오, 우선은, 먼저 뽑지. 아, 저 다이아몬드 군단 뽑고 싶다. 다이너마이트 군단. 내가 뽑을 수 있겠나? 하긴. 레어.
예, 괜찮습니다. 아주 싸기 때문이에요, 빅셀. 주술사. 아니네, 샤먼이네. 뭐야? 왜 갑자기 비싸진 거야? 다이너마이트 군단. 뽑을까요? 에라이! 나 못 보겠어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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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그래도 슈퍼래요. 하느님 감사합니다. 고양이 사과. 빨개져. 제가 알기로는 저 주술사가 꾸졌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팔았습니다. 아, 일부러 이거 팔까? 많이 주는데? 이만 푸루루 라두였습니다.